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주기도문이라고 하는 것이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다. 그래서 첫 번째 부분은 하나님과 관련된 기도문이고, 또 하나의 기도문은 우리 인간과 관련된 기도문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관련된 기도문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것이 첫 번째 기도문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기도문이 하나님의 나라와 관련된 기도문으로서 이 땅에 당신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하는 것이고, 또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이제 세 가지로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인간과 관련된, 이웃과 관련된 이제 그 기도문이 또 세 가지인데, 그 중에 한 가지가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보았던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가 되겠고, 이제 전체적으로는 다섯 번째, 그리고 이웃과와 관련된 기도문으로는 두 번째, 우리가 이제 오늘 살펴보려고 하는 것은 죄 용서와 관련된 기도문을 우리가 살펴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마태복음이라고 하는 전체 큰 그림을 보더라도 그 주제가 하나님 나라에 있다 하는 것이고, 우리가 그것을 더 이제 범위를 좁히고 좁혀서 산상수훈, 그러니까 마태복음 5장으로부터 시작해서 5장, 6장, 7장에 걸쳐서 주어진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주신 그 산상수훈의 주제라고 하는 것도 다름 아닌 하나님의 나라다 하는 것이고, 또 더 좁혀서 범위를 좁혀서 마태복음 6장에 나와 있는 주님 가르친 기도라고 하는 그 주제에 있어서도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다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영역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통치를 인정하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는데, 자, 그러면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에는 당연히 그 나라를 다스리는 규범과 그리고 규칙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율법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정리해 주시기를 사랑의 이중계명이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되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생명을 다해서 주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랑의 계명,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할 것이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통치를 받는다고 할 때는 이 사랑의 이중계명, 사람의 하나님의 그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계명을 따라서 우리는 또한 이웃도 사랑할 수가 있게 된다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한번 우리가 사례를 한번 들어보기를 원하는데, 제품을 만드는 이제 그 제조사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품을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을 팔려고 하니까 사단이 뭐라고 얘기를 하면 말하느냐 하면 이 제품을 적어도 100만 원에 팔아야 된다. 100만 원에 팔아야 된다. 많이 이 돈을 벌어야 앞으로 우리의 생활이 풍요로워질 뿐만 아니라 삶이라는 것이 윤택해질 수 있고, 또 그리고 자녀들도 학교에 보내야 되고, 또 뭐 애네들 자라고 또 성장하면 장가도 보내고 시집도 보내야 되니까 일단 돈을 많이 벌어야 된다. 이런 어떤 속삭임들이 있고, 반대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시느냐 하면, 자, 원가 5만 원, 그리고 정당한 이익 5만 원, 10만 원이면 된다는 겁니다. 10만 원이면 충분히 투자를 할 수 있고 연구할 수 있고 또 값진 서비스를 개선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올릴 수 없어. 10만 원. 시장에 놓더라도 더 이상 올릴 수는 안 돼. 이것은 무엇이냐 하면 이웃을 섬기는 마음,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이웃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여유로운 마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제가 사례로 이제 그 신뢰로 이제 하나를 샘플로 보여드렸습니다만, 우리는 늘 이런 어떤 갈림길에 선다는 것입니다. 네. 굳이 제품을 파는 일에 있어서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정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더라도 그렇고, 아니면 친구와의 관계 속에서도 보더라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우리가 뭐 삶의 어떤 그 현장 속에서, 삶의 영역 가운데서 이런 일들은 다반사로 일어나기가 쉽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사단의 말을 들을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것인가? 사단은 늘 우리에게 맘모니즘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를 유혹을 하죠. 필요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정당하다는 겁니다. 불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돈을 많이 벌어야 됩니다. 축적을 해야 됩니다. 쓸 일이 있다는 겁니다. 늘 그런 식으로 정당화시키고 또 합리화시켜서 우리의 유혹을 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그렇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우리는 어떻게 결정을 하고 선택을 하고 판단을 해야 할 것인가? 100만 원보다 10만 원을 선택하는 것은 어찌 보면 어리석은 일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다고 하는 것은 적어도 하나님께서 하늘에 나는 새들을 입히시고 먹이시고 또 땅에서 나는 백합화, 들에 나는 백합화를 입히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걸 믿는 전제하에서 우리는 섬기고 그분의 통치를 따르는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통해서 아침마다 저녁마다 또 만나를 통해서 먹이시는 하나님이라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기꺼이 우리가 손해를 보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 길을 택하는 겁니다. 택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찌 보면 하나님의 통치 방식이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는 방식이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하지만 우리는 다반사 대부분 선택의 갈림길에서 자, 무엇을 선택하는가 생각을 해보시면 하나님의 방식보다는 오히려 사단의 방식, 그렇죠? 우리의 욕심을 따르거나 때로는 우리의 힘을 따르거나 우리의 정말 부귀와 영화를 따르는 그런 방식을 택하는 경우들이 많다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자, 우리 이제 살펴보려고 하는 이웃과 관련된 두 번째 청원문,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기도문이 절실히 요구되고 필요하다고 하는 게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저는 좀 이런 방식이면 좋겠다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좀 이 죄용서와 관련해서 좀 궁금한 사항들이 있는가? 질문하고 답하고 그러면 좋겠습니다만은 이제 마음으로 이렇게 텔레파시로 이렇게 좀 눈으로 교감을 하면서 그렇게 말씀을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가 이 죄용서라고 할 때 쉽게 이제 오해하는 부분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걸 하나씩 이제 짚고 넘어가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죄용서는 일회용이다. 그런 생각을 혹시 하시는 분 계십니까? 네. 자, 이것만큼은 용서해 주겠지만 다음에 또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그때는 국물도 없어. 또 한번 해봐. 그때는 끝장이야. 이런 경우들이 혹 있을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나 용서라고 하는 것은 일회용이 아니다. 그러면 몇 번까지 용서해 줄 수 있습니까? 네. 7번? 아니면은 7번에 7번? 네. 마태복음 18장에서 우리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가 주님께 질문을 드립니다. 주님, 형제가 죄를 지을 때에 몇 번이나 용서해야 합니까? 7번까지 해야 합니까? 이렇게 질문을 던집니다. 나름 베드로는 굉장히 많이 쓴 겁니다. 7번까지 용서를 한다고 하는 것은 엄청나게 어떻게 보면 도량이 넓은 그런 이해심이 많은 사람처럼 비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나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70번에 7번이라도 용서하라. 70번에 7번. 끝이 없다는 것이죠. 끝이 없습니다. 제한이 없고 한계가 없다. 우리가 주님 앞에 죄 용서를 받을 때 우리가 빚진 금액이 얼마입니까? 1만 달란트, 1만 달란트. 우리가 고작 이웃에게 빌려준 돈은 얼마입니까? 100달란트. 100데나리온, 100데나리온. 그 당시 어떻게 보면 현금가를 우리가 매겨본다면 100데나리온이라고 하는 것은 장정의 100일치의 품삯입니다. 100일치의 품삯이에요. 그러니까 하루 그들의 이제 장정 일을 하고 이제 돌아오는 길에 이제 품삯으로 받은 금액이 1데나리온을 한다면 1만 달란트는 얼마만큼의 금액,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자, 그 당시 로마 제국이 다스리던 것이 세금을 바쳤는데 갈릴리 지역과 베레아 지역이 1년 동안 어떻게 보면 중앙정부에 고스란히 내다 바친 세금이 고작 해봐야 200달란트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1만 달란트라고 하는 것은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헤아릴 수 없는 금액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 그 금액으로 탕감받은, 용서받은 죄인이라고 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 누구를 정말 그 어떤 죄악을 저질렀다고 하더라도 다 가히 우리가 정말 넉넉하게 여유를 가지고 또 정말 그들을 이해하면서 양해하는 마음으로 용서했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끝이 없다는 것입니다. 끝이 없습니다. 한이 없습니다. 이것을 분명히 여러분 기억을 하셔야 할 것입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양자로 삼으시고 또 우리를 아들, 딸로 불러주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딸로 부름을 받았다고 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딸로 부름을 받았다고 하는 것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덕목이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당연히 우리는 부모님의 그 유전 인자를 우리는 자녀들이 받습니다. 그래서 외모도 아니면은 성품도 아니면은 어떻게 보면 달란트나 재주도 그렇게 물려받는 것이 하나님의 통치 원리고 자연의 원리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우리는 당연히 그분의 유전인자를 받아야만 하는데, 하나님의 가장 강력한 유전인자가 뭔가? 그것은 다름 아니라 사랑의 인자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사랑에 덧 입음을 받고 용서함과 그 죄사함의 은총을 우리가 누렸다고 한다면 당연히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하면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되고 특별히 용서하는 삶을 살아야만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우리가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용서는 누가 하는 것이다? 내가 하는 것이지만 책임은 누구가 물어야 될까? 당사자가 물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예. 굉장히 합리적이고 어떻게 보면 공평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가 다 용서해 줄 테니까 책임은 네가 물어라. 아주 편리합니다. 자, 그러나 그렇다고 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사랑일 수도 없고 용서일 수도 없겠죠. 예를 들어서 친구가 집에 이제 초대를 받고 왔습니다. 그래서 고가의 값비싼 컴퓨터를 망가뜨렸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내가 용서를 해줍니다. 친구의 그 잘못을 용서를 해줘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친구가 굳이 새 것을 사오거나 고칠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고치거나 새로 사올 것 같으면 용서라고 할 수 없죠. 예. 우리가 용서해줬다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책임까지도 전적으로 누구가 감당해야 되는 것이다. 예. 스스로가 감당해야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실 때 기꺼이 우리 사랑하는 독생하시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주셔가지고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짊어지시고 기꺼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져야 할 그 책임마저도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감당하시고 짊어지셨다고 하는데 그 의미가 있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용서라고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잘못하고 또 오해를 가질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나는 용서하지만 책임은 당신이 지십시오. 이거 아니라는 것입니다. 용서일 수가 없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우리가 좀 살펴볼 것은 무엇이냐면, 자, 그러면 용서는 언제 해야 되는가? 용서. 상대방이 잘못한 사람이 용서를 구할 때를 기다려서 용서해야 되는가? 그것이 참다운 용서인가?
그럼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실 줄 있겠습니다만, 용서라고 하는 것은 언제 해야 됩니까? 미리 해두는 겁니다. 미리. 용서를 구하기 전에도 먼저 해두는 것입니다. 자, 그럴 때 기꺼이 그들이 잘못을 깨닫고 나를 찾아와서 어떻게 보면 잘못을 아뢰고 또 용서해 줄 것을 간구하는 그때 그 순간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 미리 내가 용서했던 그 효력들이 이제 그제서야 드러나고 나타난다고 하는 게 있는 것입니다. 예. 이와 동일한 방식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인류의 죄악들을 용서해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내가 죄인이라는 깨닫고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셨겠습니까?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언제 용서해 주셨냐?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언제 용서해 주셨냐? 이미 십자가에서 다 미리 다 탕감해 주셨습니다. 다 하나님께서 무효라고 이미 선언해 주셨습니다. 그것을 알고 깨닫고 믿고 주님 앞에 나가는 자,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용서의 사죄의 은총을 간구하는 자, 그때 효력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에게 그 어떤 잘못을 저지른 사람이 있다 손 치더라도 우리가 언제 용서해야 되느냐? 그가 찾아와서 간구하기 이전에 우리는 미리 용서해야 된다고 하는데 이를 우리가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자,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마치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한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어감상 들려집니다. 그런 말투로 얘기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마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선한 일을 행하고 그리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해 주실 만한 값진 일을 행한 다음에 하나님 이것을 모범으로 하나님 삼으시고 마치 이것처럼 주님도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한 것처럼 보여지거나 들려진다고 한다면 이 말씀을 제대로 우리가 해석을 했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자, 이 의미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참 용서를 받는 사람이라면 마땅히 이웃을 용서하는 사람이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 하나님 아버지 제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얘기를 하면서도 하나님 저는 저놈만큼은 용서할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에게 하나님께서 미리 베풀어주신 하나님께서 탕감해 주신 그 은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숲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무효화되는 겁니다. 예. 마태복음 18장이 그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 어떤 죄악이라 할지라도 다 좋은데 저는 이것만큼은 안 됩니다. 다 좋은데 저 사람만큼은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미리 나를 위해서 베풀어진 그 은혜라고 하는 것이 완전히 땅그리 그냥 땅바닥에 물을 쏟듯이 부어버리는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고 하는 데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말씀은 우리가 잘 이해를 하시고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주님을 닮은 사람, 하나님 아버지를 닮은 자녀들, 그들에게 나타나는 DNA와 성향들이 있으니 그것은 뭐냐 하면 사랑하는 것이고 용서하는 것이고 베푼다고 하는 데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그분의 자녀라고 한다면 당연히 마땅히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할 때에 우리에게 나타나는 성향과 덕목이라는 것이 죄 용서하는 것이죠. 죄 용서. 죄 용서를 하게끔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제약이 없습니다. 특별히 그 누군가가 나의 마음의 한 귀퉁이에 그 영역을 쌓아놓고 함부로 침해해서는 안 돼. 침입해서는 내가 가만히 두지 않겠어. 그 어떤 권위도 여기서 난 포기할 수 없어. 심지어는 하나님께서 말씀한다 할지라도 명령한다 할지라도 권고한다 할지라도 이건 포기할 수 없고 양보할 수 없어. 이런 영역이 있다면 다 무너뜨려야 된다는 겁니다. 다 무너뜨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내가 지은 죄가 머리털보다도 많고 정말 그 전능하신 무한하신 불변하신 그 하나님께 지은 죄악은 우주 끝으로도 헤아릴 수 없는 먼지만큼도 정말 다 헤아릴 수 없는 그런 죄악들을 우리가 하나님의 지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다 용서해 주셨다는 그 은혜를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 어떤 죄악도 우리는 그 누구도 다 용서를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혹이나 아직까지 내 마음의 귀퉁이 속에 남겨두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사건들이 있습니까? 네, 그런 현상들이 있습니까? 그 누군가가 떠올려진다고 한다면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안다고 할 때에 그 죄악마저도 그 사람마저도 우리가 용서하지 않을 이유가 우리에게는 없다고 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용서해야 됩니다. 용서하는 것은 다름 아닌 그 사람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누구를 위하는 것입니까? 나를 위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나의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 우리는 스스로 우리에게 지었던 그 모든 죄인들을 용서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삶을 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말씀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 우리가 짧은 시간 그리고 중요한 어떤 핵심들을 우리가 짚었습니다만 하나님 먼저 우리가 단번에 용서가 아니라 정말 끊임없는 제한 없는 용서를 우리가 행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또 특별히 그 어떤 사건이나 그 어떤 사람에게 제한을 두는 그런 용서가 아니라 하나님 그 어떤 사람이라 할지라도 다 품고 용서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먼저 용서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이 찾아왔을 때 그 기꺼이 그 어떤 용서가 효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그 어떤 책무와 또 죄에 대한 대가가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능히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덧입혀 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크신 사랑에 늘 감복하며 감탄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통치가 나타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더욱더 빛날 수 있도록 주님 은혜와 자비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